어, 전달 말씀드리면은 제가 지금 강의하고 있는 모바비 비디오 에디터 이천이십이 버전 같은 경우에는 어, 칠 일 동안 무료로 여러분들이 시험을 해볼 수가 있는 트라이얼 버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더불어 가지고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이 연간 구독으로 구입을 해 주신다면은 어, 삼십 퍼센트 할인 혜택도 적용해 주고 어, Bright Gradient Gift Pack도 준다고 하니까는 어, 만약에 구입을 하신다고 하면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어, 구입하시는 게 훨씬 더 많은 혜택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지난 시간에는 이 컷 편집까지 어, 다 마쳤습니다. 혹시 이 컷 편집을 궁금하신 분은 지난 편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예제 파일을 이용을 해가지고 브이로그를 어, 만드는 그런 컷 편집을 했는데, 예제 파일을 어디서 다운로드 받는지 모르시는 분은 여기 밑에 영상 설명란에 어, 있으니까는 다운로드 받아서 어, 여러분도 요거를 똑같이 따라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 백그라운드 뮤직, 그러니까는 비지엠을 어, 깔아주고, 그리고 이 음성을 조금 더 다듬어 가지고 어, 일정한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배경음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이 엠피쓰리 파일 같은 것들을 어, 유튜브 채널에서 제공해주는 그런 무료 음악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어, 간편하게 이 모바비 안에서 제공을 해주는 그런 어, 비지엠을 사용을 해주셔도 돼요. 그래서 어, 이런 음악들이 어디에 있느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소리가 있고 음악이 있죠. 어, 이 음악을 클릭을 하면은 어, 여기 음악들이 이렇게 샘플로 여러 가지 나와 있습니다. 어, 그런데 여기 위에 보시면은 어, 여기 다운로드 이 아이콘이 있죠. 그래서 이 다운로드 아이콘을 클릭을 해가지고 다운로드를 해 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음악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음악이 다운로드 되자마자 플레이가 되죠. 여기 미리 보기에서 그림은 없고 음악만 플레이가 되는데, 어, 이 음악을 이용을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비지엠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게 얘를 갖다가 drag and drop을 해서 어, 쭉 내리시면은 여기 파란색으로 마크가 뜨죠. 여기 상태에서 어, 마우스를 놔주시기만 하면은 저절로 어, 이렇게 비지엠이 따로 들어가게 돼요. 그 이전에 있었던 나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 밑으로 이렇게 한 칸 내려가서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이 말은 얘랑 얘랑 음악이 동시에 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 비지엠이 어, 너무 크죠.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그러니까는 어, 이 나레이션이 시작을 하는데 비지엠이 너무 크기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들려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약간 이 볼륨을 조정할 줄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 조정을 하느냐 이러면은 어, 처음에 여기 인트로가 나올 때 어, 이 부분에 이제 볼륨은 괜찮은데 여기서부터 서서히 줄어들어 가지고 완전히 사라지진 않고 어, 쭉 나오다가 여기에서 어, 비지엠이 필요 없죠. 이 사람들이 음악을 연주하고 있으니까 어, 여기까지 비지엠을 쓰면 된다. 그런데, 어, 살짝 요렇게 음악이 서서히 꺼지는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어, 요렇게 서-, 조금 더 뒤에다가 여기 비지엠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뒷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요 부분을 이렇게 버려주고, 어, 이 볼륨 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 여기에 아까 우리가 전체적인 볼륨 조정을 했던 요 선이 있죠. 이 선에다가 마우스를 올리시면은 요렇게 상하로, 어, 마우스 아이콘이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 어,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했을 때 요런 내용이 나오면은 마우스를 조금만 움직여 가지고, 어, 흰 선에 맞게 요렇게, 어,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하시면은 볼륨 포인트 추가가 있습니다. 이 볼륨 포인트 추가를 하면은 빨간색으로 우리가 이 볼륨을 움직일 수 있는, 어, 이 볼륨 포인트가 생겨요. 어, 혹시 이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는 게 불편하다 그러면은, 어, 요 선 위에다가 놓고 더블 클릭을 해주셔도 요렇게 볼륨을 조정할 수 있는 포인트가 생깁니다. 어, 편하신 대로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 사용을 하시면 돼요. 어, 보시면은 여기는 일정한 볼륨으로 나왔다가, 어, 이 나레이션이 나오기 전에는 완전히 이렇게 작아져서 나레이션이 잘 들릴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를 해 줍니다. 네, 저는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요 정도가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요렇게 비지엠은 줄어들었는데, 어, 요 비디오 클립에 있는 소리가 아직도 크죠. 그래서 이 소리를 조금 더, 더 줄여줘요. 네, 그 다음에, 예, 여기에서 이제 서서히, 어, 줄어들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 볼륨 포인트를 볼륨 포인트를 추가를 하고 맨 끝에도 하나를 추가를 해줘요. 어, 그 다음에 여기에도 저는 일정하게 나왔으면 좋, 좋겠으니까 십이 퍼센트를 맞춰주고 마지막에는 영 퍼센트. 그래서, 어, 여기에서는 이제 자연스럽게 노래소리가 사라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어, 마찬가지로 이 비디오에 있는 것도 같은 기능이 되니까 여기에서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볼륨 포인트를 만들어주고, 어, 얘를 갖다가 쭉 내려서, 어, 두 개가 자연스럽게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보면은, 네, 이렇게 음이 섞이고 있으니까 여기에서도 볼륨 포인트를 추가를 해가지고, 어, 이렇게 음악, 음을 조금 낮춰서 나레이션이 훨씬 잘 들릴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어, 그런데 전체적으로 들어보니까 너무 조금 심심하죠. 어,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전체적으로 약하지만은 이 비지엠이 쭉 깔려 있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연주가 끝나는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어, 비지엠이 깔릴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나레이션이 쭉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볼륨을 조금 낮춰가지고 한 십이 퍼센트 정도에 맞춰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니까 이 부분이 조금 지루하죠. 이 부분이 이렇게, 어, 지루하게 작업, 작업이 되어 있으니까는 여기를 좀 보고, 어, 요거를 조금 더 잘라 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클릭을 한 다음에 얘를 조금 이렇게 당겨 가지고 놔두시면은, 어, 뒤에 있는 애들, 뒤에 있는 애들은 전부 다 이렇게 다 따라 가지고 쭉 또 붙어 자동으로 이렇게 붙게 되어 있어요. 보시다가 이렇게 좀 지루한 부분이나 좀 늘려야 되는 것들은, 어, 중간중간에 수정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서는 비지엠이 다시 커져 가지고 끝나, 자연스럽게 끝날 수 있게 이렇게 처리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여기에서 다시 볼륨을 키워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볼륨 조정 포인트를 만들어 가지고 더블 클릭으로 만들어서, 어, 저는 한 구십, 구십삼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십삼 퍼센트. 어, 보면은 음악이 이렇게 끝, 이렇게 끝나니까 조금 뭔가 아쉬운 점이 있죠. 어, 저는 이 음악이 이 영상하고 같이 끝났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 이 영상을 뒤로 이렇게 쭉 밀은 다음에, 어, 보면은 어, 이 부분에서 볼륨이 커지죠. 저는 이 부분에서 키우고 싶은데, 이럴 경우에는 볼륨 조정 포인트를 오른쪽으로 쭉 당겨 가지고 여기에다가 원하는 부분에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됩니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당겨서 어, 여기다가 갖다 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아까 구십삼 퍼센트였죠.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보면은 이 앞부분, 이 앞부분은 저는 여기서도 이 비지엠이 나왔으면 하는데 이 음악의 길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까 쓰다가 남은, 어, 얘를 갖다가 그대로 뒤로 쭉 당겨 가지고 연결을 시켜줘요. 어, 그리고 음악이 없어야 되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있으니까는 여기에다가 볼륨 조정 포인트를 선택을 해서 영 퍼센트로 맞추고, 그 옆에서는 이렇게 음악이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나왔으면 좋겠다. 맨 마지막에도 마찬가지로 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 연결되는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 봅니다. 어, 이 음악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진행하는 같이 어색하게 들리진 않죠. 네, 그 다음에 제가 사용한 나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텍스트를 이렇게 읽어주는 그런 인공지능 어플을 사용을 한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직접 녹음을 했다 그러면은 이 녹음한 음성을, 어, 이 모바비에서 아주 만져가지고 매끈하게 들릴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어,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 여기 툴바에 보시면은 맨 밑에 기타 도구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을 해 주신 다음에 오디오 편집이라고 있어요. 그러면은 오디오 자동 교정이라고 있죠. 이 오디오 자동 교정을 클릭을 하고, 어, 이 오디오가 있는 이, 이 클립을 클릭을 해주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향상된 음성 녹음 있고, 시끄러운 장소 있고, 레코딩 스튜디오가 있죠. 어, 우선 먼저 이 녹음 품질이 어떤지 한번 들어보시면은,
วันนี้นะคะได้มีโอกาสได้ร่วมงานกับช่างภาพกรนะคะ รู้สึกว่ามีความสุขแล้วก็ประทับใจมากๆเลยนะคะ เพราะว่ารู้สึ ว่ามีความสนุก
네, 요런 느낌인데 얘를 가지고 어, 향상된 음성 녹음을 이렇게 클릭을 해 주시면은 여기 위에 지금 여기 아이콘 때문에 잘 안 보이시는데 어, 여기 별이 여기 한 개 생겨요. 여기 별 표시가 생기죠. 어, 별 표시가 생긴다는 말은 어, 이런 어떤 효과가 적용이 되었다 이 말이거든요. 어, 요 별 표시가 음성, 음성 부분에 생겼잖아요. 어, 음성 쪽에 관련된, 소리 쪽에 관련된 어떤 효과가 적용이 됐다. 무슨 효과냐? 그러면은 제가 금방 선택한 향상된 음성 녹음, 요게 이제 선택이 된 거죠. 어, 그래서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은
วันนี้นะคะได้มีโอกาสได้ร่วมงานกับช่างภาพกรนะคะ รู้สึกว่ามีความสุขแล้วก็ประทับใจมากๆเลยนะคะ เพราะว่ารู้สึกว่ามีความสนุกสนานนะคะ แล้วก็
네, 아까보다 훨씬 더 괜찮은 음질을 들을 수가 있죠.
วันนี้นะคะได้มีโอกาสได้ร่วมงานกับช่างภาพกรนะคะ รู้สึกว่าวันนี้นะคะได้มีโอกาสได้ร่วมงานกับช่างภาพกรนะคะ รู้สึกว่า
네, 이렇게 향상된 음성 녹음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어, 이 모바비에서 이미 준비를 해둔 이런 원터치로 이렇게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혹시 이 효과를 제거를 하고 싶다, 어떻게 제거를 하느냐, 어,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은 이 부분 클립을 갖다가 더블 클릭을 해주면은 클립 속성으로 들어온다 그랬죠. 그 다음에 위에 탭에 보시면은 적용된 효과라는 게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어, 보시면은 아까 적용한 향상된 녹음이 들어와 있죠. 여기에서 어, 요 부분 X 표시를 클릭을 하면은 어, 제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효과가 적용되지 않은 거를 임시로 한번 들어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 체크 표시를 꺼 주시면은 어, 이게 적용되지 않은 그대로 이렇게 플레이가 돼요.
นะคะ รู้สึก ว่ามี ความ
그 다음에 체크를 해주면은 이 적용된 걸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สุขแล้ว ก็ประทับ ใจมากๆเลย นะ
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여기 꺽쇠 표시가 있죠. 요거를 누르면은 이 풀다운 메뉴가 생기는데 보시면은 잡음 제거, 이퀄라이저, 컴프레서 이렇게 있죠. 컴프레서는 어, 요거를 여러분들이 임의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컴프레서를 어, 백으로 했을 때
นะคะ รู้สึกว่ามีความสุขแล้วก็ประทับใจมากๆเลยนะคะ เพราะว่ารู้
어, 요런 식으로 들리고, 이거 컴프레서를 영으로 했을 때는 어, 요렇게 소리가 거의 안 들리죠. 요거를 조금 약하게 하면은 이렇게 들립니다.
ก็ประทับใจมากๆเลยนะคะ เพราะว่า
네, 그래서 이 향상된 음성 녹음이라는 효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러면은 요런 것들을 한번 만져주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นะคะ รู้สึกว่ามีความสุขแล้วก็ประทับใจมาก
네, 여기서 모바비 비디오 에디터 이천이십이에 어, 지금 쓰는 버전에 추가된 내용이죠. 이 시끄러운 장소 같은 경우에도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아주 간단하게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알라하바드 입구, 알라하바드의 이제 서쪽 입구 쪽에 와 있어요. 이게 알라하바드에서 어,
네, 이런데 이제 시끄러운 장소에 필터를 적용을 하면은
여기 알라하바드 입구, 알라하바드의 이제 서쪽 입구 쪽에 와 있어요. 이게 알라하바드에서 어, 그 시내를 관통하는 게 아니고 그 시내를 이렇게 삥 돌아가지고 바라나시로 갑니다.
네, 이렇게 적용을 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스튜디오 레코딩이 있죠. 어, 들어보시면은 어, 스튜디오에서도 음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되는데 이 레코딩 스튜디오 이거를 적용을 해가지고 보시면은
어, 스튜디오에서도 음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음성 효과는 보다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인터뷰 같은 걸 했는데, 어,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게 한다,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런 효과를, 어, 여기에다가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륨을 조금 줄여놨는데 조금만 크게 해가지고,
달립니다. 때로
네, 요렇게 뒤에 이렇게 들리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음성 변조 이런 효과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오디오 효과라고 있죠. 이 오디오 효과를 클릭을 하시면은 다양한 효과들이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음성 변조에 뭐 많이 사용하는 거 이런 것들은 매우 낮은 음높이가 있죠. 어, 요게 이제 음성 변조에 주로 많이 사용되는 건데 요거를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를 달립니다. 때로는 버스가 고장나 애꿎.
네, 요렇게 음성 변조가 된 것처럼 요렇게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필요하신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어, 음성을 변조를 할 수도 있고, 어, 요런 어떤 다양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 번쯤 다 사용을 해 보시면은, 어, 굉장히 이렇게 자유롭게 쓸 수가 있으니까, 어, 어려운 부분이 전혀 아니죠. 그냥 이렇게 클릭해 가지고 적용만 해주면 되니까, 어, 아주 쉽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우리가 많이 보던 뭐 음성 변조나 이런 것들도 모바비에서는 굉장히 쉽고, 어, 단순하게 한 번의 클릭으로 가능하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비지엠을 넣는 방법, 그리고 음성을 어떻게 향상된 음성으로 만드는지, 어, 혹은 우리가 음성 변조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누군지 못 알아보게 만들 때 쓰는 방법, 어, 이런 것들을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